2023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2 2023 김포와 성남이 오늘 만났습니다.
자, 좁은 공간 돌면서 때릴 수 있는 위치까지 갑니다. 먼 거리, 먼 거리 슛!
열렸어요.
골키퍼 정면. 자, 첫 번째 슈팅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흐름은 결과를 성남은 좋게 가져가겠다고 철저하게 계산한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거
왼발 슛! 골키퍼 쳐냈습니다.
와, 예,
루이스의 왼발 슈팅. 자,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조성권 중앙쪽 슛! 골키퍼 정면 슈팅이 됐습니다.
아우, 예.
자, 서재민 두 명이 벽을 쌓고 막습니다. 그 사이 돌려서 자, 김민호 공격 가담 크로스 올라간다.
자, 넘어가야죠, 넘어가야죠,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반대쪽 헤더 떴어요.
루이스,
살짝 떴습니다. 루이스의 헤더.
아,
돌면서 중앙 쪽으로 깔아줍니다.
오, 오, 예.
슈팅이 됐어요. 쳐냈습니다. 벼락 슈팅이 나왔어요. 들어서 올려줬습니다. 문 앞쪽, 문 앞쪽 발에 낮춰놨습니다.
이거, 아, 들어갔어요.
헤더 골!
야, 김민호, 와, 아, 이거 지금 뭘죠?
김민호입니다. 김민호의 골! 이 위치에 대한 확인 작업을 거치고 있습니다.
근데요, 문제는 발에 맞았든지 안 맞았든지 저 지금 머리가 먼저 앞에 나가 있는 부분이 있었어요.
네, 확인 결과
자, 이게 아, 오프사이드네요.
네, 그러면 골 취소가 됩니다.
그렇죠.
자, 골키퍼 앞쪽, 골키퍼 앞쪽 살려냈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살려냈어요. 슛!
아, 이거
다시 한번 슈팅 기회를 잃어버립니다. 자, 거의 시간 다 돼갑니다. 타임아웃 됐습니다. 타임아웃.
끝나네요.
96분의 사투 0대 0으로 끝났습니다.